딱 맞네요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고.
아군 타워가 공격 중입니다.
고마워요, 챙겨줘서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슬로우. 정신 차려야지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배려가 부족했어.
있는 건 알고서 갔던 건데 선타를 못 잡았다 내가.
적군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<coughs> 소리는 들려서 간 건데.
세상을 바꾸는 건 우리가 될 겁니다.
아우씨, 근데 간만에 캐릭터 겁나 어색하네. 한창 쓸 때도 근딜로 안 쓰고 탱커 써가지고 씨.
그랜드 스웰! 악연은 여기까지.
만찬을 즐겨볼까?
멋진 실력이네요.
한창 쓸 때 씨.
이제 좀 낫네요.
어디 가려고. 라스가 일방적으로 쳐맞는 상황이긴 한데 됐어? 내가 저거를 내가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 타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우리가 상대적으로 사거리가 짧아서 좀 그런데. 내 위치가 안 보니까 상대도 뭐 못할 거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솟아라.
안 되네.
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주어진 기회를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같이 움직이죠. 이만 끝내겠습니다.
죽여줘 그거. 내가 원하는 결과는 아니긴 한데.
딱 맞네요.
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선 비리비.
정신 차려야지.
버려야겠다 저거. 우선 냅두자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아이고.
뭐 하고 왔어?
아니야, 라스도 크면 센 탱커긴 해.
아,
그래도 내가 먹고 싶다 야.
주민센터를 가서
나 콜라지 이거.
5분 컷.
그치, 콜라 들고 있지.
<laughs> 뭐하러 갔다 왔는데 5분 컷이야.
라스야, 네가 암만 탱커여도 거기 시야 없이 그렇게 올라가 버리면 딜러들이 백업을 못해요.
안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시야를 안 잡아주고 올라가 버리면.
솟아라.
게임 안 하는
나 지금 그냥 버거 오고 있는
이제 좀 낫네. 악연은 여기까지.
이래프 빠가우
아니,
진정하세요.
적군을
먹고 일반 고? 일반 고?
죽진 않았는데 도핑 좀
고?
역시 믿고 있었어요.
내가 한 판만 하고 있어.
라스가 졸라 튼튼하네 진짜. 뭐야 너? 템 세팅 왜 그래? 그 뭐야?
와서 기운 방송이나 보면서 먹어야겠다.
와,
임시방편?
이 바지면 다 따라할 만함.
응. 원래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딜탱 라스면은 저기서 뒤져야 되는데. <laughs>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고마워요.
라스는 그거 있잖아요.
챙겨줘서.
걔는 체력 하약 안 먹음.
맞아.
근데 저 친구가
지금 피통으로만 따지면은 탱커 중에 제일 단단할걸요?
제가 이긴 해.
2바지 대신에 1장을 가고 1바지였으면은 죽었을 것 같은데 방금 저 상황에서.
솟아라.
저걸 버티네.
오.
아니요.
내가 지킬 거야.
아, 죽여라 그래. 이거 도핑 안 할게. 100% 죽는 거라.
방해.
계속 가게.
죄송합니다.
차, 짭,
다다다다다다다.
차차차차차차차차.
인형은 갑니다.
<laughs> 아니, 저게 벽이 껴있어가지고 저렇게 되네.
안녕히 집에 갑니다.
스킬이. 기상창. 모르겠다. 저게 까미오궁이 들어가고는 있긴 한데, 까미오궁이 워낙 딜이 그래서 링도 안 끼니까 보통 저게
링 안 샀네. 아, 링
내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여기에 있어.
공링은 데미지 약하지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링도 안 끼는다 보니까 좋다.
궁은 경직용으로 쓰는 거야 저거.
아, 나 까미 해봐야 돼.
아씨, 어, 안 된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늘 해보면 되지.
그런 거야.
그럼
죽었다 이거.
애초에 까미를 안 해서.
잠시만요.
아니, 안 저거.
너무 많은 것이
뭐 원딜이랑 똑같이 잡으면 되지.
근데 나비랑 타라랑 또 다른 느낌 아니?
아니야? 타라랑 비슷해. 똑같아.
그런가?
타라 공발 날리듯이 양클릭 날리고, 블로리 날리듯이 시프트 좌 날리고, 존나 도망가고, 우클릭 붙일 수 있으면 붙이고,
응.
우클릭 빼놓고 그냥 타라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고.
세상을 바꾸는 건 우리가 될 겁니다.
타라랑 거리도 비슷하잖아, 공발이랑.
그렇구만. 한 번 정도는 해볼 가치가 있는 것 같아.
Q 눌러놓고 씨발 존나 딜하고 빠지고 존나 딜하고 빠지고.
애들은 말이 안 되지.
딜이 진짜
한 판 해야 되니까
고친이 없긴 해.
공식 한 판 더.
내가 지킬 거야.
빨개빨.
정신 차려야죠.
도미노 가야겠다. 거의 다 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딱 맞네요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아휴, 통화하고 오느라고 상황을 뭐 할 수가 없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솟아라. 램페이지. 플래시. 그랜드 스웨이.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어. 이제 좀 낫네.
되노? 맞아.
잘 가.
정말 대단하다.
<laughs>
빠르게 파괴하죠. 스파우트.
씨, 모자에 제대로 보이지도 않고 갑자기 들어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솟아.
여기에 있긴 한데
고마워요, 챙겨줘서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로 가볼래?
어, 잠깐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자는 여기까지. 정신 차려야지.
아프실 겁니다. 엠병.
<laughs> 아니 앞에 리첼 서 있었는데 뭐지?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.
방금 전까지 오토바이가 우리 집 앞에 있었는데 씨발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는데.
<laughs>
<laughs> 배달 완료 안 하고 어디 가버렸지?
공격 중입니다.
<laughs>
사실 다른 배달이었어.
아, 아찔하네. 이상하다.
이걸 한 판이 아니라 두 판을 하게 생겼네.
야, 씨.
고다시아 때문에 거긴 못 들어간다, 야.
딱 맞네요.
뭔가 문제가 있었구나, 이 새끼. 의식에 문제가 있었나?
고마워요, 챙겨줘서.
있습니다.
그런 거. 저거 딱 들었는데 파괴된 거 아니야.
쟤. <laughs> 음료 다 쏟아져 있고, 씨발.
<laughs>
<laughs> 젠장. 보고 갖고 어디 가는 거냐고.
당신의 버거 오토바이가 대체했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건 이제 제 점심입니다.
<laughs> 이 점심이냐고. 첸짱.
어, 아까 전에 높았는데 이번엔 또 왜 이렇게 낮아 점수가.
야, 방송 트라이.
이걸 방송을 틀래.
안 되겠다. 미리 무슨 놔둬야 돼.
고통받을 것 같아 느낌.
고통받을 것 같을 땐 클리브지? <laughs>
이걸 클립 따라해. 아,
고통받을 거 아니야.
플래시.
어차피 뭐 내가 썰 수 있는 가격만 썰 거야.
정신 차려야지.
<laughs> 정신 없으면 안 가. <laughs>
이제 알아서
걱정을 존나 하다가 썰 수 있는 가격만 써는 게 좋은 거야. 안절부절 할 필요가 없어.
켜라? 아,
내가 썰 수 있는 것만 써.
오케이.
역시 케니스는 1궁이야.
하, 드디어 끝났다.
시원시원해. <laughs> 레벨에 비해서 존나 효율적으로 딜했네. 중간에 전화.
근데 1탱 보고 뽑아야겠다. 씨발 벨저 나와가지고. 나머지 탱도 족같으면 사실 클립으로 할 수가 없지.
<laughs>
아니 근데 나 레벨 왜 이렇게, 아씨, 중간에 통화 때문에.
와, 근데 뭐 왜 이리 픽이.
픽을 안 보여주네 씨발 센티넬이.
중간에 통화.